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추장 마늘 장아찌를 만드는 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고추장 마늘 장아찌에 들어갈 재료로는 삭힌 마늘이 사 킬로그램고요. 고추장이 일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. 고운 고춧가루가 이백 그램, 소주가 종이컵으로 한 컵. 마늘을 식초에 삭힐 건데 통에다가 차곡차곡 담으세요. 잘 삭혀야 아린맛과 매운맛이 쏙 빠지니까 이 비율이 아주 중요합니다. 물 일 리터를 붓고 식초 이 리터를 붓습니다. 이래야 매운맛이 빨리 빠져요. 물을 많이 집어넣으면 빨리 안 빠집니다. 이제 일주일 동안 어, 서늘한 곳에 보관할 거예요. 햇빛 같은 게 안 들어가게끔 이게 까만 천이나 봉지를 싹 잘 싸줘야 돼요. 빛이 들어가면 파래져 가지고 어, 먹는 데는 지장이 없지만 보기가 안 좋거든요. 이렇게 해가지고서 그늘진 베란다에다 갖다 놓겠습니다. 삭힌 마늘을 이렇게 바구니에다가 쏟아서 물기를 이삼십 분 뺍니다. 물기를 뺀 마늘을 용기에다 담습니다. 이렇게 파란 거는 빛을 봐서 그러는데 빛을 안 보게 비닐로 다 씌워놓고 천으로 덮었는데도 이렇게 빛이 들어가나 봐요. 근데 먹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. 고추장 일 킬로그램를 넣고요. 고춧가루 이백 그램, 물엿 오백 그램, 소주 종이컵으로 한 컵, 천일염 꽃소금을 세 스푼 넣겠습니다. 골고루 잘 섞어줍니다. 마늘은 몸에 좋으니까 하루에 몇 개씩 드시면 아주 좋아요. 여러분들도 밥상에다가 꼭 올려가지고 하루에 두세 알씩 꼭 드세요. 삭히면 정말 맛있습니다. 매운맛이 거의 팔십 퍼센트는 빠졌거든요. 한 일주일만 더 삭히면 거의 다 빠질 겁니다. 이렇게 해서 용기에 담아서 냉장 보관해서 드시면 오래오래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고추장 마늘 장아찌를 한번 담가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렇게 담가 놓으면 일 년 내에 먹을 수 있으니까 한번 담가서 맛있게 드세요.